약 발리고 한 번에 하나씩 하루에 세 번, 이틀간. 식후에 먹어야 돼. 저녁 먹고 처음 먹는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가 원래, 음, 일본에 와서 이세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세 계획을 한 지는 육 개월 정도 된 상황이에요. 그리고 사실 제 나이가 그렇게 어린 거는 아닌데 제 주변에 뭔가 임신 준비를 하면서 힘들었다, 아니면 시험관을 한다 이런 친구들은 본 적이 없기는 해서 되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인터넷을 보면은 그런 보통 이제 요즘 결혼하는 연령 자체도 되게 높아지고 <clears throat> 아이를 첫 출산하는 나이도 되게 올라갔기 때문에 임신이 그렇게 빨리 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남일인 줄 알고 있다가 조금씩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어, 삼 개월 정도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건강하고 남편도 내, 제가 알기로는 뭐 건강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 뭐 술, 담배도 안 하고, 그러, 아니, 저는 이제 술을 마시는 걸 좋아하지만 맥주 정도 마시는 거고, 남편은 뭐 담배도 안 피고 술 마시는 것도 그렇게 즐겨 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어쨌든 한 두 달, 세 달 정도 해봤을 때 안, 뭐, 안 되기도 하고 사실 산부인과 가서 날짜도 받아왔어요. 배란일을 이제 받아서 해보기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큰 종합병원을 가게 됩니다. 근데 거기도 이제 뭐 난임병원? 여기는 이제 불임병원이라고 하는데 그런 병원은 아니고 이제 출산하는 종합병원 중에 한 곳이었고, 제가 받고 싶었던 거는 이제 난관조영술을 받고 싶어서 간 거였고, 그 받기, 조영술을 받기 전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했어요. 뭐 이제 호-, 기본 호르몬 테스트라든가 성병 테스트 뭐 그런 걸 기본으로 다 해주시더라고요. 여러 개를 했는데 사실 문제되는 건 하나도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뭐 남자, 남편의 검사도 했는데 확실히, 어, 남편 정자 상태가 좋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남자 특히 아, 그래서 되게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저만 이렇게 노력을 하고, 여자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임신 테스트기를 했을 때 그 뭔가 좌절감이 뭐 한 달, 두 달 정도는 에이, 세 달? 그 정도까지도 별 생각이 없다가 네 달? 다섯 달 되면은 이제 집에서도 뭐, 뭔지 모를 압박이 들어오고, 괜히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이세 계획이라든가 이런 건 진짜 부부의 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끼어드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이러쿵저러쿵. 그게 진짜 좀 저는, 어, 선 넘는 것 같이 느껴지고 불편하고 좀 불쾌했거든요. 그런 걸 뭐 온전, 온전히 저만 느끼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진짜 스트레스가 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그 좌절감은 좀 말로 형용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이게 기약 없이 기다리는 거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조금 후회를 하기는 했습니다. 어떤 후회를 했냐면, 임신이 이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구나. 한국에 있을 때 검사를 좀 쫙 받아보고 올걸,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뭐 그때는 전혀 뭐 아무런 생각이 없, 그 자녀 계획에 대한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뭐 그런 예방 주사 같은 건 저는 싹 다 맞고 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그, 그거 이외에 이제 남편 검사라든가 그런 건 하나도 안 한 거죠. 뭐 이사 오기 바빴다는 핑계로 그런 거죠, 사실.
어찌됐든 좀 더 뭔가 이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어, 스트레스 이런 해외에서 이렇게 임신하는데 난관을 겨-, 맞닥뜨리게 되면 좀 더 당황스럽고 커뮤니케이션도 잘 안 되고 솔직히 뭐 제가 간 병원은 영어가 잘 되는 병원이었지만 사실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한국 사람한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을 자세히 해주지도 않기 때문에 꼭 한국에서 많이 받-, 검사 같은 거 많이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찌저찌 난관조영술은 이제 타이밍이 중요해서 다음 그 일정을 생리 끝나고 하는 걸로 예약을 일단 잡은 상태였고, 남편 정자 운동성이 안 좋기 때문에 그거를 좀 좋게 만들 영양제를 많이 샀어요. 그리고 저도 먹을 영양제를 많이 샀고, 그 중에 제가 좀 효과가 있다고 느낀 영양제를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어, 첫 번째는 이노시톨이에요. 이거는 진짜 저는 좀 영향이 있다고 느껴진 게, 이노시톨을 먹었을 때 어, 현저히 그 생리 양이 늘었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게 엄청 뭐 많아졌다기보다는 그래서 뭔가 변화가 있구나? 호르몬에 뭔가 변화가 있구나 라는 게 좀 체감이 되는 영양제였고요. 이제 이노시톨은 난자와 정자질을 둘 다 좋게 하는 영양제이기 때문에 두, 부부 둘 다 먹으면 좋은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산균을 먹어주고 있었고, 뭐 사실 뭐 이노시톨, 마카, 비타민씨, 뭐 그리고 달리기가 제일 좋다고 하-, 해서 달리기도 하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컨디션 조절을 많이 해줬어요. 특히 이제 잠자는 것도 중요해서 일이 바쁘기는 하지만 그 수면을 잘, 수면 시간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긴 했습니다. 근데 너무 바빠서 수면 시간은 좀 못 지키기는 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영양제 먹고 운동을 하면서 몸 관리를 해주고 있었고요. 그 다음번에 제가 오키나와 여행을 하는 도중에 생리가 생각보다 일찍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병원에다가 이제 예약을 다시 넣고 가서 이제 난관조영술을 받으러 병원으로 갔습니다. 아, 근데 난관조영술이라는 게 이게, 이게 제가 진짜 아무것도 잘 모르고 가기도 했지만 의사도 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고 그냥 게-, 쉽게 괜찮아질 거야 라고 했는데, 아, 전혀 아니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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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고, 일본에서는 진통제를 하나도 주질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제가 뭐 찾아봤을 때 엉덩이 주사도 맞고 어떤 분들 타이레놀도 먹고 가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냥 룰루랄라 갔는데 뭐 주사를 놔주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냅다 <laughs> 진행이 되었고, 그 이제 베드에 누워서 조영제를 이제 넣, 넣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의사 쌤이 그래도 베테랑이셔서 그 뭐 관을 넣거나 했을 때는 불편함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일본 산부인과 다니면서 느낀 건데 한국보다 좀, 어, 불쾌감이 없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불쾌한 게 좀 없게, 그리고 아프지 않게 잘 해주시는 것 같고, 근데 조영제가 딱 들어오는데 어, 좀 살면서 처음 느끼는 고통이었고, 안, 자궁 안쪽에서 엄, 뭔가 핵폭발이 일어나는 것 같은 압력이 확 느껴지고, 근데 그 느낌이 생리통의 느낌인데 이제 그게 막 천 배 정도 응축된 느낌으로 팍 오더라고요. 그리고 갑자기 어, 응아가 마린 것처럼 하기도 해서 너무 아파서 소리를 질렀어요. 한 세네 번? 네다섯 번 지른 것 같아요. 어, 뭐 금방 뭐 끝난다 끝난다 하는데 아 진짜 너무 아팠고요. 그리고 시술 끝나자마자 괜찮다는 후기도 봤는데 아 저는 전혀 아니었고, 아 피도, 피가 나오잖아요. 하고 나면은 이제 피도 한 오 일 정도 나왔고, 너무 아파서 그 근처에 있는 약국에서 약도 처방받아서 먹, 먹으면서 왔습니다. 그리고 당일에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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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식 취해주세요. 너무 힘듭니다 진짜. 아 근데 진짜 일본 의약분업 시스템 솔직히 좀 똥이에요. 어, 약을 뭐 별 약도 아닌데 처방약도 아니고 그냥 진통제 달라고 했는데도 무슨, 하, 무슨 수첩 같은 걸 만들어줘요. 약, 뭐 약을 뭐 관리한답시고. 근데 그거 하는데도 뭐 거의 한 삼십 분이 걸린 것 같아요. 저 아파 죽겠는데 옆에서 거의 막 꼬꾸라져 있는데 그걸 삼십 분 동안 그러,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러고서 준 거는 뭐 타이레놀 박스 같은 그런 이부프로펜 같은 거, 그런 진통제를 받았고, 뭐 어찌됐든 한국이 이런 병원, 약국은 제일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고 나서 저는 피가 한 삼 일 정도 난다는 분들 계시던데 저는 한 오 일 정도 났고요. 그게 뭐 생리처럼 나오는 건 아니고 첫날에만 좀 이제 그래도 피가, 어, 생리랑은 다른 그런 피가 나오고 오 일 동안 조금씩 이제 갈색 혈이 묻어나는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병원에 갔을 때 검사 결과는 뭐 막힌, 아니 검사 결과는 그 다, 당일에 다 나오고 막힌 곳 없이 다 뭐 깨끗했고, 그래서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난관 조영술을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어, 제 지인이 난관 조영술을 하면은 그 나팔관이 뭐 잘 뭐 뚫리게 돼갖고 임신이 뭐 좀 더 잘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흐르, 흐르면서 했는데 나중에 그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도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지용, 막 이게 조영제가 지용성이 있고 수용성이 있는데 지용성 조영제를 사용을 했을 때 임신 확률이 증가할 수 있는 연구 결과들이 확실히 있다고 해요. 그게 이제 증가시킨 이유가 아까 말했던 그 난관이 세척되는 효과가 있고, 왜냐하면 이제 거기도 엄청 미세한 혈관이다 보니까 그, 나, 그 난관의 내부에 찌꺼기나 점액 같은 게 이제 씻겨져 나가는 거죠. 그럼 정자가 좀 더 가, 가는 것도 좀 쉬울 거고, 수정이 되면은 다시 자궁으로 내려오는 것도 좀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들죠. 그리고 염증이 완화가 된다고 해요. 지용성, 지용성 조영제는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난관 내에 미세한 염증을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난관의 기능이 향상돼서 임신 가능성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물리적으로도 팽창이 돼서 조영제를 주입하는 과정에서 난관이 팽창이 되는데 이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난관이 넓어지고 그때 막혀있던 부분이 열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한 하고 나서 이 시술을 받고 나서 삼 개월 동안 임신 가능성이 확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어, 가임기일 때, 어, 숙제를 해줬고 열심히 이제 시-, 일자를 정해갖고 하게 됐고 결과는 이렇습니다. 처음에 솔직히 너무 얼떨떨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화학적 유산 이런 것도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하-, 실선이 나온 적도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딱 해봤을 때 이상한 거죠. 근데 참고 있었는데 딱 봤을 때 어? 약간 얇은 줄이 보여갖고 맞나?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막 속으로는 솔직히 맞다고 많이 생각을 했는데 하... 네, 그랬었습니다. 운동 그리고 영양제, 난관 조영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육 개월 만에 임신을, 칠 개월 차죠? 칠 개월 차에 임신을 하게 됐는데, 사실 이전에 이제 숙제한 걸 보면은 제가 뭐 생리가 막 엄청 널뛰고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뭐 피곤하거나 하면은 사이클이 여자들 바뀌잖아요. 그래서 그 주기를 되게 못 맞춘 경우가 한 절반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말 조금 나이가 저 같은 분들이라면 일단 병원을 먼저 가보시는 거를, 처음부터 그냥 병원을 가보시는 걸 추천을, 왜냐하면 괜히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흐른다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나더라고요. 네, 뭐 저는 이제 한 사람의 이제 케이스인데, 저도 너무 임신 준비하면서 너무 막막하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인터넷이랑 유튜브 영상에 되게 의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음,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 어떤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영상을, 어, 찍게 되었고요. 지금은 임신 구 주 삼 일 차이고 이거는 아직 임신 초기라서 바뀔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기가 좀 주수보다는 작은 것 같아서 한 삼, 사 일 정도 앞당기면 될 것 같아요. 한 구 주 정도인 것 같습니다. 되게 아직 초기이고, 어, 이번 주에 또 팔다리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어떻게 잘 있을지 좀 걱정도 되지만 이번 주에 병원 다녀와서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할게요. 구 주 됐는데 입덧이 좀, 어, 하루 종일 울렁거리는 울렁덧이 있고요. 근데 약, 약간의 먹덧? 약간의 입덧? 그러니까 막 먹으면, 안 먹으면 너무 또 속이 엄청 명치가 쓰리고, 너무 또 많이 뭐 그러다가 이제 보상심리를 많이 먹으면은 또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거를 조절을 해주는 게 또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뭐 어찌됐든 주절주절 너무 말이 많았는데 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뭔가 좀 더, 어, 몸이 회복이 돼서 좀 돌아다닐 수 있을 때 좀 더 카메라를 켜고 재밌는 영상으로 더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